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9월의 마지막 날이군요. 9월 30일 금요일 아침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진행의 한태호입니다. 오늘 아침도 시야가 좀 답답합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요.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낀 곳이 많습니다. 또 초미세먼지도 상당하네요. 오늘 중서부지방 종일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원주 지역의 낮 기온 27도로 조금 높아서 좀 더위도 느껴지겠고요. 자, 다가오는 일요일부터는 늦더위가 누그러지겠다고 합니다. 또 개천절이죠. 다음 주 월요일 중부지방을 시작으로 또 화요일엔 이 전국에 가을비가 내리겠다고 하니까요. 일정 짜시는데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죠. 한 주간의 도내 정치 이슈 취재 기자 연결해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또 원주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진행하고 있는 지속가능 밥상 비건 레시피 프로젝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 한국관광공사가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디지털 관광주민증 시범사업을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이 강원도에서는 평창 지역에서 시범 실시된다고 합니다. 이 가상인간이죠. 또 여리지가 1호로 디지털 관광 주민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 사업의 배경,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30일 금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민선 8기 첫 번째 원주시 조직 개편안이 우여곡절 끝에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원주시의회는 어제 시의회 3차 본회의에 상정되었던 원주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 찬반 투표를 진행해 찬성 13표, 반대 11표로 가결시켰습니다. 해당 조례안은 지난 15일 시의회 행정복지위원회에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 간의 찬반 입장이 좁혀지지 않으면서 부결되었었지만은 이 국힘 의원들이 본회의에 해당 안건을 상정한 것입니다. 이날 해당 조례안의 가결로 민선 8기 원주시의 첫 번째 조직 개편은 10월 중순쯤에 단행될 전망이지만 이에 따른 진통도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코로나19 여파로 강원 지역 학생들의 기초학력 저하가 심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새마기 분야의 기초학력 미달 비율이 3%에 육박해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의 김영호 국회의원실에 따르면 지난 4월 기준으로 강원 지역 초등학생들의 새마기 기초학력 미달 비율은 2.8%로 가장 높은 수치를 최근 5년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회가 역대 최대 규모로 편성된 도교육청이 올해 2차 추경을 의결하고 임시회 의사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도의회는 27일 제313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4조 4,816억 원의 2022년도 제2회 강원도 교육비 특별회계 추가 경정 예산안을 의결했고, 이는 당초 1차 추경보다 8,145억 원이 늘어난 규모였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네, 이번 한 주는 정치권 소식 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청검하도록 하죠. 취재 기자 연결하죠. 강원일보 정치부의 이하늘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번 주 앞서 이야기했습니다만 정치권 관련된 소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전현 도지사 간의 격돌이라고 <laughs> 표현해야 됩니까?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결국은 피의자 신분으로 입건이 되었습니다. 이 경찰 수사를 받게 되었는데 알펜시아 매각 과정에서 불거졌던 이 논란이 결국은 입찰 담합, 입찰 방해다, 이런 또 혐의를 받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전직 도지사가 경찰 조사를 받는 초유의 일이 벌어지는 등 경찰의 수사 확대가 지역에 미칠 파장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경찰청에 따르면 최 전 지사와 최종 낙찰자였던 KH그룹의 최고위 임원 A씨를 입찰 방해 혐의로 불구속 입건하면서 조만간 소환 조사할 예정인데요. KH그룹은 지난해 6월 공개 경쟁 입찰을 통해서 강원도와 강원도개발공사가 소유한 알펜시아를 7,100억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하지만 입찰에 참여한 기업 두 곳이 모두 KH그룹의 계열사였던 것으로 나타나면서 입찰 담합 의혹이 제기되자 한 시민사회단체가 지난 8월과 7월 공정거래위원회와 경찰에 각각 진정을 낸 바가 있습니다.
네, 앞서서 도청 공무원도 입건된 바가 있죠.
네, 맞습니다. 경찰은 지난 4월 강원도청과 KH그룹을 압수수색하면서 MOU 자료 등을 확보하고 알펜시아 매각 업무를 담당했었던 실무자인 도청 공무원 B씨와 KH그룹의 임원 C씨를 입건했는데요. 경찰은 최 전 지사와 KH 최고위 임원들이 알펜시아 입찰 과정에 관여했는지의 여부 등을 직접적으로 조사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경찰이 알펜시아 입찰 담당 기관인 강원도개발공사를 뛰어넘고 이례적으로 전임 도지사를 곧바로 겨냥했다는 점에서 또 다른 논란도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알펜시아의 부채 규모가 상당했고 또 가운데 재정 부담이 크게 계속해서 다가오지 않았었습니까? 근데 뭐 당장 그 인수하겠다는 당사자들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간신히 간신히 아무튼 뭐 매각 과정이 이루어진 겁니다만은 이것이 과연 그 입찰 방해의 형사적인 처벌이 되는 것인지 아니면 정책의 결정이었는지 향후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아무튼 현 그 도지사 측에서는 이것을 굉장히 심각한 그 오류로 이제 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만이 아니라 알펜시아 매각과 관련해서 또 이 문제만이 아니고 레고랜드 사업 등 전임 강원도정에서 추진되었던 핵심 사업들이 다시 뜨거운 감자로 수면 위에 오르고 있는데 앞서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최문순 전 도지사를 이 피의자로 전환했다. 이게 굉장히 좀 의미심장한 것이겠고요. 또 레고랜드 사업을 담당했던 중도개발공사에 대해서 개인회생 신청, 기업회생 신청을 하기로 했습니다. 좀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김진태 도정은 전 도지사의 사업과 관련해서 조금 흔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일단 김진태 도지사는 알펜시아 매각과 레고랜드 사업을 사실상 적폐로 규정하면서 시시비비를 따져보겠다는 의지를 피력하면서 당분간 여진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레고랜드와 관련해서도 그 중도개발공사가 회생 신청을 했는데요. 감사가 진행 중인 춘천 레고랜드 사업과 관련해서 공기업의 회생 신청 사례가 자체가 드물다는 점에서 법원이 이를 받아들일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만약에 회생 신청이 승인되지 않으면 강원도는 상당한 후폭풍에 휩싸일 수가 있는데요. 또 레고랜드 전반에 대한 감사 과정에서 비위 행위 등이 만약에 발견될 경우 고발전으로 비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강원도는 10월 조직 개편을 통해서 레고랜드 지원과를 폐지하지만 강원도는 투자유치과 내 전담팀을 신설해서 수습을 맡을 예정입니다. 이처럼 김진태 강원도정 운영 초반에 알펜시아 그리고 레고랜드 문제가 블랙홀처럼 이슈를 빨아들이면서 새 도정의 고유 정책이나 색깔을 잃을 수 있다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임 도정 당시의 정책을 바로잡는 것도 필요하지만 자칫 과거에 매몰돼서 정작 추진해야 할 일들이 더뎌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지금 현재 도청 조직도 크게 동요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은 구체적인 언급을 꺼리곤 있으나 여러 가지로 당혹감에 휩싸인 분위기인데요. 알펜시아 매각을 주도했었던 강원도개발공사는 최근 비상경영을 선포했으나 알펜시아 매각에 대한 경찰 수사와 공정위의 조사로 집중력을 잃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고랜드 사업을 주도했던 중도개발공사 기업회생 신청을 했는데 사실 공기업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안정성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기업이 회생 신청을 했다. 이런 사례 자체가 굉장히 드문데 이 법원에서 이를 받아들일지 이 부분도 좀 미지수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그 알펜시아와 레고랜드와 관련해서도 이제 중도개발공사가 지금 기업 회생 신청을 한 것도 지금 현재 문제인데요. 지금 이렇게 알펜시아는 경찰 수사에 들어갔고 또 레고랜드도 마찬가지로 강원도가 지금 현재로서는 좀 주체적으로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전직 도지사 등에 대한 경찰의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섣불리 자체 진상 파악 또는 감사에 나설 경우 정치적 부담이 크기 때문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김진태 지사 역시 왼손이 잘못한 것을 오른손이 왜 그랬냐면서 추궁하는 것은 맞지 않다며 운신의 폭이 좁다는 고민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강원도 관계자는 레고랜드와 알펜시아 매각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바로잡기 위한 강한 의지를 갖고 있는 것은 맞지만 아직은 경찰의 수사 결과 등은 기다릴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자, 알펜시아도 이제는 경찰 수사가 들어갔고 레고랜드 사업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또 법원의 판단도 기다려야 됩니다만 이 강원도 자체적으로 이러한 문제들을 좀 조정하고 좀 정책을 좀 연착륙시킨다는 것, 이제 좀 한계가 있는 걸까요?
네, 일단은 시간이 좀 소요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 김진태 지사나 강원도가 할 수 있는 일은 지금 현재로서는 경찰의 수사 결과를 기다리는 것밖에는 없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또 살펴보도록 하죠. 좀 긍정적인 <laughs> 내용 좀 살펴보겠습니다. 국무총리실 산하의 강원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를 설치하는 법적 근거가 이번 주에 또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좀 굉장히 좀 빠른 기간 내에 전반적으로 법 개정 작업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난 6월에 강원특별자치도법이 제정된 이후 4개월 만에 지원위원회 설치라는 첫 단추를 깬 것으로 특례 발굴에 탄력이 붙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허영 국회의원과 국민의힘 노용우 국회의원이 발의한 강원특별자치도 설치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이 지난 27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발의한 지 100일도 채 안 되는 96일 만이었는데요. 개정안에는 강원자치도가 실질적인 지방분권과 지역 경쟁력 제고에 기여할 수 있도록 국무총리 소속으로 강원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를 둔다고 명시했습니다. 이날 국회 본회의에서는 해당 법안에 대한 표결을 진행한 결과 재석의원 230명 중에서 228명이 찬성하면서 최종 가결됐습니다. 국무총리실 소속의 지원위원회 설치라는 것은요, 강원특별자치도를 지원하는 정부 차원의 지원 조직이 생겼다는 것에 의미가 있는데요. 강원도와 정부를 잇는 소통 창구인 셈입니다.
제주와 세종자치도의 경우에는 특별법이 제정되는 시점부터 국무총리 소속의 지원위원회 설치 근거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강원도의 경우에는 갖춰지지 않은 상태로 6일 지방선거 직전에 특별법이 제정돼 시급하게 보완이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국무총리를 위원장으로 하는 지원위원회는 25명 이상 그리고 30명 이하의 규모로 조직되고 각 부처의 장관과 강원도지사가 위원으로 포함하게 됩니다. 내년 초에 출범하게 되고요. 그리고 강원특별자치도의 중장기적인 발전 방안과 행정적 그리고 재정적 특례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제주도와 세종시 같은 경우는 이러한 지원위원회가 독립된 기구로 활동을 해왔었습니다만은 이 정부 방침이 좀 세 지역의 지원위원회를 통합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가운데 개정안에도 그러한 내용을 담은 단서 조항이 또 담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이게 또 변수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아무튼 강원도의 이 관련 법안 처음에 23개 조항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좀 주체적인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여러 가지 내용들이 계속해서 담겨지고 또 변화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갈 길이 멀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일단 제주도의 경우에는 360개 법안으로 시작했는데요. 우리 강원도의 경우에는 23개 조항밖에 안 됩니다. 정부의 지원위원회가 구성되지만 앞으로가 더 중요합니다. 지원위원회를 활용해서 현재 23개 조항으로 골조만 세워진 강원특별자치도법을 완성시켜 나가야 하는 게 핵심 과제인데요. 정부 조직을 빠른 속도로 만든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강원도는 연말까지 지원위원회 실무단을 구성을 빠르게 촉구할 계획인데요. 현재 국무조정실 특별자치시도지원단 아래 총괄과 제주과, 세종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강원과를 설치해서 내년 초에 강원특별자치도 지원위원회가 원활하게 출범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또 내년 2월까지 진행되는 강원특별자치도 종합계획 수립 연구 용역 결과를 토대로 법 개정에 적극적으로 나선다는 방침인데요. 앞서서 말씀하셨다시피 이번 개정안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유사한 성격의 다른 위원회와 통합해서 구성하고 운영할 수 있다라는 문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독으로 지원위원회를 지금 내년 초에는 출범할 수 있게 됐지만 앞으로 제주도와 세종과의 지원위원회와의 통합 운영도 가능성도 지금 현재 열려 있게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죠. 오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강원일보 정치부의 이하늘 기자였습니다.
알찬 정보, 생생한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리포터 현장.
네, 원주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요, 지속가능한 밥상 비건 레시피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탄소 발생을 줄이기 위한 비건 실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자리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추인의 리포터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프로그램 좀 어떤 취지에서 시작된 겁니까?
네, 원주 지속가능발전협의회는 탄소 발생을 줄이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요. 그중 하나로 지속가능한 밥상, 나의 비건 레시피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국제공동연구팀에 따르면 세계 온실가스의 35%는 식량을 만들 때 배출되는데요. 이렇게 발생하는 탄소 중 60%에 가까운 양이 동물성 식량을 만들 때 나옵니다. 이제는 탄소 발생을 줄이기 위해서 기존의 분리배출이나 제로웨이스트와 같은 실천뿐만 아니라 채식의 비율을 높이는 식생활을 통해서 탄소 배출을 줄일 필요가 있는데요. 이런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준비된 프로그램입니다.
예, 취지는 알겠고요. 프로그램 좀 어떤 내용들로 채워져 있습니까?
네, 비건에 대한 오해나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는 비건에 관한 강의와 또 비건 화장품 만들기, 그리고 로컬 푸드를 활용한 비건 음식 만들기 체험 프로그램이 이어집니다. 비건은 꼭 채식만 먹는 걸 의미하는 것도 아니고 식단으로만 실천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요. 자세한 이야기 원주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신혜민 사무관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장기적인 프로그램이 아니더라도 비건에 대한 강의나 체험 캠페인 등 다양한 방식으로 비건에 대해 알리는 사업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번 프로그램을 준비하면서 비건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고 조사를 했었는데요. 비건이라고 생채소만 먹을 수 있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비건이라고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비건 재료나 요리들은 유튜브만 검색해도 정말 많은 내용이 나옵니다. 비건 요리도 아주 훌륭하고 맛있는 것들이 많으니 조금만 용기를 내서 일주일에 한 끼만 식물성 재료를 바탕으로 한 식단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간단한 실천으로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탄소 감축을 위한 한 발자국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런 가운데 이 비건 레시피 교실이 운영 중인데 이 교실 찾아갔다면서요. 분위기는 어떻던가요?
네, 일단 이번 비건 식단 프로그램은 한 달 동안 이루어지는데요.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실천 가능한 식단으로 준비가 됐습니다. 한 타임에 20분의 시민 참여자가 함께 했는데요. 이 로컬 푸드를 활용한 요리 교실이었다는 점이 의미가 있습니다. 음식에 사용되는 재료를 이야기할 때 식품 마일리지를 따지는 추세인데요. 요즘은 클릭 한 번으로 해외에서 유명한 식재료를 집 앞으로 받아볼 순 있지만 이렇게 원산지와 소비하는 곳이 멀수록 발생하는 탄소가 많아서 식품 마일리지가 높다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이번 비건 요리 교실은 모두 원주에서 나는 재료를 활용해서 식품 마일리지를 낮췄는데요. 어제는 즙케일과 양배추, 파프리카를 활용해서 케일 브리또를 만들고 또 토마토 카레덮밥을 2시간 동안 만들어봤습니다. 비건 요리 교실을 찾은 시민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예, 웬만큼 집에서 뭐 약간 요리를 하시는 분이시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여서 뭐 특히 뭐 막 찌거나 볶거나 이런 게 없어서 되게 오늘은 간편하게 수업을 했던 것 같아요. 생활 속에서도 말하자면 채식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내용을 알고 하니까 훨씬 제 생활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비건 생활을 한다는 게 꼭 건강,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비건을 보통 참여를 하시는.
네, 좀 유익한 정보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또 프로그램 운영 계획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비건은 예전에는 소수의 윤리적 소비나 취향으로 여겨졌다면 이제는 환경을 위한 실천 습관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꼭 식습관만이 아니라 동물 가죽을 소재로 한 의류를 입지 않는 비건 패션이나 동물 실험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는 비건 뷰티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함께하면 이렇게 비건에 대해서 몰랐던 사실과 흥미로운 정보에 대해 많이 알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탄소 중립을 위한 비건 프로그램이 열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함께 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는 10월 13일에는 비거니즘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는데요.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와 그리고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 비건에 대해서 온라인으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참여를 원하는 분들은 지속가능발전협의회로 연락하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취인의 리포터였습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관광공사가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또 관광을 활성화하기 위해서요. 다음 달부터 디지털 관광주민증 시범 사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강원도에선 평창군 지역을 대상으로 시범 사업이 실시된다고 하는데요. 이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한국관광공사 국민관광전략팀의 박진호 차장 연결하겠습니다. 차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일단 다음 달부터 평창이 일단 강원도에서는 시범 지역이군요.
예, 반갑습니다.
디지털 관광주민증 시범 사업이 시작된다는 것인데 좀 생소하기도 하고요.
예.
개념이 어떤 겁니까?
예, 이제 우선 그 디지털 관광 주민증이란 것은요, 그 인구 감소 지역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그 모바일 기기를 통해서 그 해당 지역의 그 관광 주민증을 먼저 발급을 받으신 이후에 지역을 방문을 하시게 되면은 그 현지에서 QR코드를 이용해서 다양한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일종의 어떤 그 디지털을 활용한 명예 주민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지금 뭐 저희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는요, 그 각 지역의 인구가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고 또 고령화 때문에 이제 급속히 그 지역의 인구 소멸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어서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 그렇다고 또 단기간에 이제 지역 정착 인구를 좀 늘리는 것은 단기간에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우선 여행을 통해서, 그래서 관광을 통해서 이제 인구 소멸 지역에 대한 관심과 어떤 지속적인 그 방문객들을 유도를 하고, 더 나아가서 이제 이분들이 그 지역에 대한 어떤 관심을 바탕으로 해서 더 오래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그래서 이제 생활 인구로까지 정착할 수 있도록 그런 기초를 다지는 그런 취지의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디지털 관광 주민증이란 것은 그 인구 감소 지역으로 이제 우선 방문객들을 유도를 해서 그 지역과 그 방문객과의 어떤 특별한 관계를 쌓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일종의 매개 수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달 10월 4일부터 시행이 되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네. 모바일 앱을 통해서 관광주민증을 발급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 이건 좀 어떤 방식으로 이 발급을 받을 수 있는 겁니까?
예, 일단 방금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모바일 앱을 통해서 요즘엔 누구나 이제 남녀노소 연령을 불문하고 웬만하면 이제 스마트폰이라든가 이런 모바일 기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여행을 할 때도 스마트 기기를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모바일 앱, 저희 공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대한민국 구석구석 모바일 앱에서 이 발급 페이지에서 신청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스마트폰 개인 모바일 기기로 혜택 제공업체 이제 현장을 방문하셔서 QR코드를 스캔을 하시게 되면은요, 그 발급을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그 발급 신청 페이지로 이동을 해서 새로 발급을 받으시면 되고요.
네.
그 발급을 이미 받아 놓으신 분들은 그 주민증, 저장돼 있는 주민증 화면으로 바로 연결이 될 거기 때문에 이것을 제시를 해주시고 혜택을 받으시면 됩니다.
네. 혜택은 주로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우선 이제 평창 지역을 말씀을 드리면 그 관광 주민증을 소지하시고 이제 그 현지 지역을 방문하시게 되면 약 11개 정도의 이제 혜택을 받으시게 되는데요. 그 중에는 이제 농촌 체험 휴양마을과 같은 곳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숙박, 그리고 어떤 캠핑 체험이나 그 도자기 공방 체험 등과 같은 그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의 이용료를 이제 업체별로는 다양하게 이제 10에서 한 30% 가까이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제 저희가 모바일 앱을 10월 4일 오픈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제 업체별로 자세한 혜택과 이용 방법은 앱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보니까 이번에 전국에 두 곳이에요. 옥천 또 강원도 평창인데, 일단 강원도 내에서 평창이 이번에 그 시범 사업을 처음 시행하게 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 무엇보다도 지자체의 참여 의지가 굉장히 높았고요. 무엇보다도 이런 것들을 좀 사업을 서로 공동으로 지원하기 위한 어떤 지자체의 지원이라든가 지역의 어떤 참여도가 굉장히 높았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 시범사업 대상지로 강원 평창이 이제 참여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평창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그 디지털 관광 주민증 사업을 같이 이제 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그 별도 예산을 편성을 해서 그 초기 가입자 선착순 5,000명을 대상으로 평창 여행자 카드 1만 원권을 추가 혜택으로 제공해 주시는 그런 지원 부분까지도 마련을 해 주셨습니다.
네, 굉장히 또 지자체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였군요.
예, 맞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것이 이 디지털 관광주민 1호를 선정했는데 옥천 같은 경우는 그 트롯 가수가 이제 선정되었어요.
예. 예.
그런데 평창 같은 경우는 이 가상인간이라고 하죠.
예.
지금 실제는 없는 사람인데 여리지라고 하나요?
예, 맞습니다.
선정되었습니다.
예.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일단 평창군의 이제 그 가상인간, 저희는 이제 버추얼 인플루언서라고 명칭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리지를 저희가 선정을 한 이유는 최근에 이제 그 MZ 세대 사이에서 그 강원도 관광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로 뭐 인스타그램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강원 관광에 대해서 이제 많이 이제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MZ 세대 타깃으로 해서 저희가 제작한 이제 여리지를 그래서 이제 그 평창의 디지털 관광 주민 1호로 선정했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그 디지털을 활용한 이제 소통과 마케팅이 이제 많이 중요해졌지 않습니까?
네.
특히 이제 MZ 세대 사이에선 디지털 소통이 굉장히 활발한데요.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이 가상인간 여리지를 제작을 해서 저희가 직접 제작을 했기 때문에 초상권을 또 보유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런 이점을 활용해서 관광업계나 지자체의 어떤 관광 마케팅을 지원하는 공공재로서 활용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평창군의 이번에 관광주민 1호 선정도 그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종의 브랜드 기부가 되겠군요.
아, 예, 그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소개의 그 성과대로 또 좋은 결과 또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한국관광공사 국민관광전략팀의 박진호 차장이었고요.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